아, 이게 뭐야? 왜 이렇게 건조해? 아, 각질 어쩔 거야? 쩍쩍 갈라지고 뭔가 방법이 없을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약간 비위가 약한 분들은 미리 제가 양해의 말씀을 구할게요. 약간 좀 dirty할 수 있거든요. 제가 좀 발 각질이 남달리 심한 편이라서 이 제품을 리뷰하기 위해서 좀 더 리얼하게 보여드릴 거거든요. 짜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여러분, 발 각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깔끔하게 밀고 나서 풋크림까지 바르시면은 정말 뽀송뽀송해지거든요. 제가 이 제품 써보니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발에 관해서는 할 말이 많은 저에게 더욱더 같이 드릴게요.
바레도 에브리데이 리페어 풋크림 그리고 프리미엄 투인원 풋파일 이렇게 한 세트고요. 바레도 브랜드 자체가 북미와 유럽 프로페셔널 네일 브랜드에 수출되고 있는 글로벌 브랜드거든요. 토종 한국 브랜드인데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포장이 너무 깔끔하고요. 센스 있는 선물용으로 주기 딱 좋겠죠? 먼저 이 풋크림은 피부과에서도 판매 중일 만큼 굉장히 믿을 만한 제품이에요. 제품 개발에 피부과 전문의와 피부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온 가족이 안심하고 쓸 수 있는 크림을 만들었고요. 자, 그리고 이 풋 파일은요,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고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작고 휴대하기 편하고 너무 가볍고요. 자, 케어하기 전에 발부터 보여드릴게요. 안 그래도 못생긴 발이 이렇게 후천적으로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아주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요. 건조하니까 더 각질이 심해졌고요. 자, 일단 풋 파일에 저는 물을 살짝 적시거든요. 물 적시고 하면 더 좋더라고요, 저는. 먼저 오돌토돌한 면으로 문질러요. 쓰기 편한 투인원. 이게 마모에도 강한 풋 파일인데요. 너무 잘 밀려서 깜짝 놀랐고 피부 손상은 최소화해주면서 각질 제거는 확실하게 되고요. 이게 재질 자체가 녹이 슬지 않고 견고한 스테인리스 소재예요. 비위가 약한 분들은 일단, 어, 미리 소리를 했고요. 손잡이는 순수 플라스틱 소재로 굉장히 강한 내구성을 지녔고요. 시원시원하게 잘 밀리니까 너무 속이 후련해요. 제가 예전에 좀 저렴한 걸 쓴 적이 있는데요. 그게 시간이 지날수록 안에 가운데 그 쇠가 벗겨져가지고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오래 쓸 수 있고요. 아픈 느낌도 아니에요. 매일 밀어도 될 정도로 자극이 없고요. 정말 시원시원하게 잘 밀리네요. 내가 무슨 뭐 칼국수 면발 푸는 줄? 자, 다 밀고 나서 깨끗하게 헹군 다음에 마무리는 역시 풋크림이죠.
주 성분이 우레아 성분인데요. 이게 십 퍼센트 함유되어 있고 각질 제거와 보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에요. 이 각질 연화 성분은 한국식약청이 허가한 화장품 최대 함유량이 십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최대치가 들어있는 거죠. 발 뒤꿈치뿐만 아니라 각질이 심한 손, 발꿈치, 뭐 무릎 다 바를 수 있고요. 발랐을 때 뭔가 흰색의 크림 제형이고요. 시원하고 상쾌한 향이 느껴지는데 끈적임 없이 아주 빠르게 흡수되는 느낌이고 daily foot care 크림으로 바르면 딱 좋아요. 어떤 제품은 너무 찐득거리고 완전 기름기가 번들번들해서 별로인 경우가 많은데 얘는 진짜 산뜻하고 촉촉하네요. 날이 갈수록 깨끗해지고 뽀송뽀송해지는 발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자, 이게 before예요. 자, 그리고 이게 삼 일차예요. 정말 매끈하고 뽀송뽀송해졌죠? 진짜 사용감이 좋아서 너무 강추드릴게요. 바레도로 케어해보세요. 완전 초강추!